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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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일로 와.
와, 아깝다.
너 끝났어, 너. 오야, 그러면 안 되지. 얌. 어, 뺏겼어, 뺏겼어. 뺏겼어, 뺏겼어.
지금?
어, 뭐야, 이거?
왼쪽에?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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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어? 이거? 그랩을 하면은,
죽어.
그랩해서 커지면은 그게 되네.
아, 이게 그거네.
뭐? 세포 키우기?
어? 내 영역이 커지는구나.
<laughs> 영역 안에 들어가면 죽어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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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로드호그를 내가 안 하니까 어렵다.
그러니까 말이야.
어, 세포다. 맛있는 세포. 아, 위험해. 어? 너 일로와, 너 일로와.
안 돼! 내 세포 다 뺏겼어.
너 일로, 어, moving, moving. Moving, moving. 오, 그렇지. 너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! <laughs> 풍선 터지듯이 터졌어. 너 일로와. 어? <clears throat>
너 어딨냐?
어, 진짜 어려워. 로드, 오, 야. 어우, 세포. 내 세포 너무 작아.
저거 뭐 이렇게 커?
와, <laughs> 야, 저거 진짜 크다.
저거 뭐. 야, 저 요새 때. 야, 내거 뺏었어, 내거 뺏었어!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, 아, 이거.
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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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어딨어, 어딨어.
<laughs>
야, 너 어딨어, 너 어딨어. 어딨어, 어딨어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우와, 너 진짜 크다. 못 잡네?
아,
세포가 커져야 되나 보네.
뺏겼어, 뺏겼어. 저 큰 놈을 죽여야 돼, 큰 놈을. 밖에 없고. 와, 누에들 때 제일 커졌어.
어? 어?
어, 안녕?
이거 몇 점이 끝이지?
어?
어, <laughs> 와, 엄청 커.
몰라.
완전 커지면 끝인가? 어, 이거 어떻게 깔아 뭉개야 되나? 원이 너무 작은가? 베스트 일리미트인데.
아, 이게, 기능 키우기 게임 같은데? <laughs>
어, 이거 세포 키우기래. 이거 왜 안 먹어져? 그렇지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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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죽을 뻔.
아!
나이스.
아, 씨. 아니, 뭐, 너 키워주고 내가 먹으면 되지.
어, 이거. 아! 어!
와.
어, 죽을 뻔했네. 그렇지! 야!
와, 씨.
일로와, 일로와.
와.
그렇지. 응, 너네 못 들어와. <laughs> 내 원이 무척이나 커서.
아!
아! 까비.
나 원 너무.
아, 저격하고 있었는데.
그렇지, 그렇지. 너네 못 들어와. <laughs> 여기만 잘 먹으면 돼, 여기만.
진짜 재밌.
이거 방탄유리야! 내가 원이 뒷다 크걸랑? 그렇지. 보이진 않아도 내 원이 크니까 직감. <laughs> 어딜 들어와, 어딜. 안돼, 안돼. 그렇지, 그렇지. 너 일로와.
아!
<laughs> 내가 1등을 찍을 수 있겠는데, 이것도?
와, 점점 더 커진다. 야, 점점 더 커진다.
안돼. <laughs>
와, 와, 점점 더 커진다.
어?
와!
뭐지? 뭐지? 니네 안 돼, 나한테.
야! 일로와, 너 일로와.
안 돼, 나한테.
와, 너 왜 이렇게 커졌어?
나 빨리 제거하래, 꼬마를. 야, 나 이제 그냥 가운데 있으면은 문 둘 다 막네? 오, 이렇게. 냠. 어! 뺏겼어, 뺏겼어. 뺏겼어, 뺏겼어.
이런? 야, 안 돼!
아, 저거 내 건데.
야, 너무 커.
아, 저거 내 건데. 아, 저거 내 건데. 이거 안 닿는 거 아니야, 이거?
그러니까.
아, 안 닿아, 안 닿아, 안 닿는다고, 저거. 야, 내가 다 키워줬네, 진짜. 아, 미쳤네, 저거. 와, 내가 다 키워줬어, 내가 진짜.
야, 재밌다, 이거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네, 진짜 제대로 간다.
나 도망가!
이번 판은 내가 이긴다. 어! 어! 이거 그랩 당할 때마다 이거 무서운데, 상당히?
아, 이거 잘해야 돼.
<laughs> 나 그랩을 못하겠어.
너무나, 날 쫓아오는 이것들아!
<laughs> 인생 한 방이지. 큰 놈만 잡는다.
아, 아,
어어? 너 일로와.
와, 뭐야. 또 있다, 나 또. 야, 근데 그게 중요한 게, 요네 깨깨비 또 봐봐.
간다.
오, 저거 좀 큰데.
어!
응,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, 일로 와. 안 돼, 안 돼. 아, 제발, 제발.
와, 인벤 킬비.
아, 치, 이씨.
나 도망가!
나 또 커졌다. Big, 비비빅. Nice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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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일로 와.
와, 아깝다.
너 끝났어, 너. 오야, 그러면 안 되지. 너도 그러면 안 돼. 어,
야, 내 거다!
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안 돼!
그렇지. 어, 어, 어,
어, 어디야, 누구야?
어, 어, 여기서 1등 백승인데, 어? 죽을 뻔했어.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튀어, 튀어.
와, 너무 잘한다, 여기 애들.
어, 이씨. 여기선 무적 아닌가?
저거. 또 저한다, 또 저한다, 또.
야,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야. 야! 어어어. 일로 오세. 일로 와. 어, 일로 와.
아!
일로 와. 너희들, 어, 다 일로. 어디서, 뭐야, 넌.
또 거다, 또 거다, 한 번에 뺏긴다.
아, 진짜. 아, 뺏겼어, 뺏겼어. 요래, 요래, 째째비 저 사람? 아니, 아까부터 내가 커지면은 그거 뺏어 먹는 거 진짜 잘해.
어어.
아까, 아, 진짜?
아, 저 사람도 원래 컸어. 어, 죽은 거야. 뺏겼어.
아니, 이거 힘을 합쳐야 되는데, 막, 아, 이 힘을 합쳐야 되는데, 막, 어? 저렇게 서로 저러면 안 돼.
와, 와!
나이스, 나이스. 응? 응? 응, 응. 그러면 안 돼, 응, 응. 그러면 안 돼, 얘들아. 그러면 안 돼. 그러지 마.
아, 더 커졌어.
응, 그러면 안 돼.
저걸 어떻게 잡냐고.
그러지 마. 응, 여기 있으면 안전해. 아! 아! 그러지 마, 얘들아. 그러지 마. 오지 마, 오지 마. 와, 또 뺏겼어. 어? 안녕?
난 너 같은 약한 놈한테는 관심 없다. <laughs> 아!
야! 아, 아, 항상 내가 크게 만들어 놓고 내가 죽는다니까?
야! 또!
아, 제발. 제발 그러지 마세요.
어?
잠깐만, 잠깐만,
야, 나한테. 와, 저거를 자살을 하네?
아, 내가 일부러 죽었어. 일부러 죽었어.
아! 아!
이 방법이 있었네. 야, 자살하면 근데 뺏기진 않아.
그래도 아깝잖아, 여태껏 만든 게.
못했어. 자살했어야 되는데.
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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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안 돼!
내가 더 클걸? <laughs> 존버 탄다, 이제.
어, 뭐야. 와우, 가서 받쳐줬네, 저거한테. 와, 더 커졌어.
아! 뺏겼어! 피카츄한테. 어, 엄청 커, 엄청 커. 와, 안 닿는데, 이제? 닿는다. Nice.
오, 야, 도망가겠지, 마스터야.
Nice. 아, 무서워, 무서워. 어? 어?
어.
뭐지? 뭐지, 뭐지? 어, <laughs> 뺏겼어.
야!
어,
와, 뭐야, 저 사람 또 커졌어.
나이스.
아!
에헤? 헤헤? 어, 그러면 안 되지. 어, 아, 또 뺏겼어. 아, 너무 어렵다, 진짜.
야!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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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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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야, 저거 버티자, 저거 버티자, 저거 버티자, 저거 버티자. 저거 버티자, 저거 버티자.
어, <laughs> 어, 뭐야.
야.
아, 이거 시간초가 있구나. 아, 다 안 모아도 시간초만 모으면 되는구나.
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. 고맙다.
There's something inside, yeah, there's something inside that brings me back to you, yeah. No, I can't hide it. No, I can't hide it anymore.